송가인 씨의 유쾌, 상쾌, 통쾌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가인콕입니다. 송가인, 단 일 초 만에 선곡이 잘못된 것을 알다. 캬, 진짜 대단합니다. 대전 공연에서 한많은 대동강을 부르려 했으나 스텝의 실수로 정말 좋았네 전주가 나오자 일 초도 안 되어서 아, 음악이 잘못 나왔는데 라고 말합니다.
음악이 잘못 나왔네.
너무 기가 막히고 대단해서 가인 느님이라는 표현 외에는 달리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송가인 씨의 이런 놀라운 능력을 시청자 여러분은 이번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미스트롯 탑 찍어 불고 대전으로 탑 찍으러 온 송가인이여라.
요즘 정말 송가인 씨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바쁜 가수인데 얼마 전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이런 행사는 교통사고 난 이후에 처음이라면서요.
네, 행사 잡힌 거 그동안에 취소돼가지고 못 가고, 어, 어제 또 백령도에 들어가서 콘서트 하고, 오늘 이렇게 행사는 오늘 또 대전으로 오는 게 처음이에요.
오. 네. 어. 네. 처음이죠.
네, 또 오랜만에 또 여러분 앞에 서니까 너무 좋네요.
예. 예, 다치시면 안 돼요.
네. 네, 그럼요.
정말 미스트롯을 통해서 이렇게 큰 화제가 되고 이렇게 정말 많은 사람들의 큰 사랑을 받을 걸 예상했어요?
아이고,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아, 기분이 어떠세요, 요즘에?
어, 되게 요즘에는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꿈을 꾸고 있는 것 같고.
네, 꿈속에서 마냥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뭐 우리 자고 일어나니까 우리 송가인이가 스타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송가인 씨는 지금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을 했죠?
네.
그렇죠?
네, 그럼요. 한 팔 년 정도의 또 신인이자 또 무명 생활을 <laughs> 또 보냈었어요.
음. 그렇죠. 노래 이 한 소절 한 소절을 하기 위해서 몇 시간씩 노래를 하고 준비된, 그렇죠?
네.
그렇죠. 이런 기회가 찾아서 딱 잡았으니까 대전 시민 여러분들도 항상 준비하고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에게 좋은 일이 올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럼요. 저처럼 항상 <laughs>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가 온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죠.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박람회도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박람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송가인 씨. 그리고 개인적으로 고마워요. 야, 이 사람아 불러줘서 나 지금 잘 되고 있어. 야, 이 사람아. 한 번만 해주시.
야, 이 사람아.
고마워. 가인이 덕에 먹고 삽니다. 자, 송가인 씨 오늘 노래 좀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럼요. 실컷 하고 가겠습니다.
아, 네, 이번엔 어떤 노래를 좀 불러주실래요?
이번에는 어, 미스트롯에서 어, 처음 예선 때 일 등 했던 곡 <laughs> 한많은 대동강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어 정말 좋았네. 아, 한많은 대동강. 한많은 대동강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드리겠습니다.
어, 음악이 잘못 나왔네. 아이고 참말 음악이 잘못 나와버렸네요. 이럴 때는 얼씨구 좋다 한번 해주세요. 얼씨구!
사람 하는 일이 그렇죠. <laughs> 그럴 수도 있으니까 한많은대동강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콕 찍어주시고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콕찍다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